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두시간입니다. 오늘은 초보의 마크 야생 다큐멘터리 제사 화 녹화. 자, 그리고 달라진 점, 비방 때 모아온 성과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이아몬드 열한 개 미쳤죠? 철 한 세트에다가 스물일곱 개 더. 근데 돌삽을 이렇게 만들어버렸네. 하하. 돌삽은 실수. 오늘의 목표는 지옥문 만들기, 그리고 여기 야외 정원 꾸며주기입니다. 그렇다면 해보자. 할 거 저기 꾸밀 거니까 저거 꾸미려면은 아마 돌을 굽는 것 같아요. 돌을 구워보겠습니다. 매끄러운 돌로 해야지. 자, 보자. 멋있지 않나요? 얘네들을 미리 조금 옮겨두고 해야 되겠다. 어? 어, 물 없으면 안 돼. 어어어. 잠시 여기 있어. 오케이, 됐다. 솔직히 두 시간 방송보다 광고가 재밌다 인정? 근데 저런 말 하는 사람 특. 내 방송 맨날 옴. 이 밑에까지 파줘야 돼. 매끄러운 돌을 다 반블록으로 만들어 버려가지고. 그래도 여기는 꾸밀 수 있겠죠? 이렇게 해서 하나는 놀러오고 막 요렇게 요렇게 하고. 잠깐만, 이쁠지 모르겠다. 근데 이렇게 돼 있긴 한데 내가 하니까 그런가? 헤헤이. 아, 반블럭이다. 아, 반블럭. 아, 반블럭은 위에 뜨잖아. 이것도 반블럭 안 되나요? 아, 얘도 반, 얘는 반블럭이 안 되네. 이렇게 겉을 꾸며줘. 설치가 되나? 음흠. 어허. 요렇게 조금씩 꾸며줍니다. 꽃도, 꽃도 이런 걸로 주변에 꾸며줘야 돼. 이런 거, 이런 거. 작은 꽃들로. 이런 것도, 이런 것도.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허, 이쁜데요? 가청자가 다 살리네. 두 시간 날먹 오졌다. <laughs> 날먹 좋았다. 날먹 좋다 진짜. 고수 같아요 두 시간님? 아, 고수 박수는 아직 이른데. 왜냐면 아직 드래곤도 못 잡아봤고 아직 겉날개도 못 얻어봤기 때문에 아직 지옥 가는 거 엄청 두려워하거든요. 아직 고수는 아니에요. 그래도 감사합니다. 자, 오늘의 두 번째 컨텐츠 시작하겠습니다. 저거는 일단 저렇게 두고요. 자, 두 번째 컨텐츠는 뭐냐? 바로바로 지옥 문 열기. 드디어 여기서 지옥으로 가는 문을 하나 만들어 둘 거예요. 그래서 지옥문을 만드는 법을 배워왔는데 바로 흑요석이죠. 흑요석이 필요합니다. 그 봅시다. 또 용암 있는 곳은 또 알지. 내가 다섯 번을 죽었던 곳. 바로 저쪽. 근데 저기서 다섯 번을 죽어 놓으니까 조금 트라우마 같은 게 생겨가지고 왜 조금 떨리는 걸까? 그리고 나침반 있어가지고 난 집 돌아가는 게 전혀 이제 두렵지 않아. 너무 좋아 나침반. 아, 잠깐만. 이렇게 좀 낮은 데서 낙하 그거 연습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자, 첫 번째 실패. 두 번째 어? 실패. 데미지가 왜 들어왔지? 뭐야, 꽤 잘하잖아 나. 이것도 왜 흑요석으로 왜 안 변하는 거지? 벽에서 난 용암은 흑요석으로 안 변해요. 오케이, 경험치. 헉, 가죽! 대박 사건. 화약 나이스. 오, 말갑옷. 오케이, 좋은데? 빵 나이스. 화약, 화약 너무 좋아. 헉, 금말갑옷, 철말갑옷. 미쳤다. 이름표! 이름표 드디어 발견! 나의 그 말뼈다귀한테 걸어줘야 되겠다. 말뼈다귀 요즘 집 나가서 안 들어오던데 저번에 물에 빠진 거 그 자리 있으려나? 안 가본 지 오래됐네. 밥 하나 먹고 이 밑으로 한번 가볼게요. 여기는 안 가본 데 같은데 내가 가본 데인가? 아니지?
어? 여기는 마크 야생 마크 야생 일 화가 시작되던 그 오프닝 찍던 곳인데. 일로 쭉 가면 돼요. 일단 처음 봤을 때 거기다. 그죠? <laughs> 마크 야생 다큐멘터리 제일 일 화에서 저 용암을 보고 기준점을 잡았었는데 아이템 없어지는 그거 기준 아시는 분 계세요? 그러니까 내가 그 아이템과 내가 몸의 거리가 삼백 청크 안에 들어갔을 때 오 분 뒤에 없어진다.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곧바로 가야 되겠다. 우리 집이야. 반갑다 반가워. 역시 벌써 저기에 한 일주일 정도 있으니까 그 뭐라 그러노, 고향 같아. 여기에 이쪽에 섬 같은 마을 하나 자그마하게 만들고 여기다가 다리 같은 거 하나 만들어서 그렇게 이쁘게 하나 꾸밀 생각입니다. 아, 이럴 시간이 없어. 아이템 없어질라. 자, 밥. 응? 밥은 거기 있잖아. 바로 가. 가면 돼, 가면 돼. 괜찮아, 괜찮아. 길 찾는다고 헤매면 안 되는데. 근데 아까 갔던 길 얼추 알아, 알긴 알아요. 이거 봤죠 아까? 확인. 어, 떨어지면 안 돼. 안 돼, 안 돼. 이럴 시간이 없어. 정신 차려 제발. 빨리 빠르게 올라가기, 빠르게 올라가기, 빠르게 올라가기. 음식이 없어지기 때문에 금방 배고파지거든요. 자, 이쪽에서 좌측으로 가면 돼. 좌측으로 가면서 지형을 확인하면 됩니다. 여기다. 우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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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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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으면 안 돼. 어싸, 갇혔다. 밥 없나? 밥을 못 먹었네. 괜찮아, 괜찮아. 지금 먹으면 돼. 경험치, 경험치. 아, 경험치 너무 아까워. 아, 경험치가 아깝다. 그냥 경험치가 아까울 뿐. 여기 또 살짝 협곡이 있어 보이는데요. 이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저 밑에 용암이 있을 것 같은데요. 자, 안 죽습니다. 대신 지금부터 살짝 말이 없어질 수도 있어요. 어, 이미 흑요석이 있네 여기. 나이스. 흑요석이 총 열 개 필요했던가? 열두 개인가? 열두 개인가? 어, 어, 내 흑요석 없어지는 소린가 방금? 아, 물, 차라리 물을 깔고 하는 게 낫구나. 이렇게. 내일은 일요일인데 무슨 특별한 계획 있으신가요? 어, 다 깼다. 가야지 집에. 저 이거 약간 조금 소름 돋는 대사 같은 거 없을까? 열려라 네더의 세상이요. Wow. Let's go.
<gasps> 와, 내 지옥문은 여기구나. 어, 왜 저래? 어? 어, 왜 저래? 아니, 용암이 뭐야 저거? 지옥문 이상한 데 만든 것 같은데 방금 저기 왜 갑자기 내가 들어가자마자 용암이 흐르지? 다시 한번 가볼까요? 아니 잠깐만, 아이템 용암이 지금 완전 왜 흘러야? 아이템 다 빼놓고 들어가 봐야 되겠다. 아하, 이렇게 입구까지 흘러버렸네. 근데 도무지 흐른 이유를 알 수 없다니까. 예전에 방, 어? 어, 무슨 벽돌 같은 게 있네. 오, 길이 잘 나있다. 좋은데요? 자, 좋았어요. 지옥문도 열어봤다. 오, 금도 있다 옆에. 이거, 이거요. 이거 벽돌 아니에요? 누가 봐도 벽돌 소리 나죠? 블레이즈, 블레이즈 막대 나오는 곳이에요 여기? 헉! 예, 야, 이게 진짜 운, 운 진짜 좋은 거 아니에요? 이거 블레이즈 찾는데 엄청 오래 걸리는데 사람들. 나이스! 야, 스트리머는 이렇게 풀려도 이렇게 풀린다니까? 스트리머는 이렇게 풀려도 이렇게 풀려요. 잘 풀릴 건가 봐, 나.